토트넘이 첼시전 첫 패를 당하며 우승 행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팀의 핵심인 판더벤과 메디슨의 부상, 그리고 로메로의 퇴장 징계까지 이어지며 앞으로의 행보에 엄청난 먹구름이 드리웠는데요. 불과 몇 인치 차이로 취소된 손흥민의 골과 현재 영국에서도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주심 판정 논란, 그리고 경기 후 손흥민과 진하게 포옹을 나눈 옛 스승이자 적수 포체티노 감독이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제법 길게 이야기를 나누는 의미심장한 모습도 포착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트넘 첼시의 경기 내용 분석과 경기 종료 후 두 감독의 놀라운 인터뷰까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칠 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첼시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사로 패하며 시즌 첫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 손흥민의 전 감독이자 현 첼시의 감독인 포체티노 더비로 불리며 많은 축구 팬들이 주목한 매치인데요. 포체티노는 구 년 전 토트넘에 부임해 손흥민과 더불어 케인, 에릭센, 달리알리의 데스크 조합을 완성시키며 토트넘을 프리미어리그 빅식스 반열에 올려놓은 인물이죠. 이천십사 년에 토트넘에 부임하고 젊은 선수들을 적극 기용하면서 성적과 수입에 있어 빅클럽으로 도약을 이끌었습니다. 토트넘에서 보낸 오 년의 시간 동안 우승컵은 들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사 십오 시즌 리그컵, 이천십팔 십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으로 좋은 성과를 냈죠. 손흥민의 성장을 이끈 감독으로도 평가되면서 국내 팬들에게도 잘 알려진 포체티노가 런던 라이벌 팀인 첼시 감독으로 올 시즌 선임이 되었고 스승과 제자의 만남으로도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토트넘 시절 자신이 영입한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을 이끄는 주장이 되었는데요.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전을 앞두고 가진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주장 선임에 대해 나 역시 그 소식에 매우 행복했다라고 말하며 손흥민은 훌륭한 프로이자 훌륭한 축구 선수다. 그는 더욱 성장했고 성숙해졌다. 토트넘이 선두를 달리는 것을 봤을 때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매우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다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잘 지내면 나도 즐겁다. 손흥민의 주장 선임도 그중 하나 라고 기뻐하며 옛 제자의 성장을 흐뭇하게 바라봤죠. 이어 물론 맞대결을 앞두고 손흥민이 침묵해주길 바란다며 진심 어린 농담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포체티노 감독은 내가 센터백으로 뛰지 않는다. 우리 수비수들이 손흥민을 막아야 한다라고 말하며 손흥민이 환상적인 선수라는 걸 다 알고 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하나다. 가능한 우리와 경기할 때는 손흥민에게 좋은 밤이 되지 않길 바란다. 라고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포체티노는 토트넘을 여전히 그리워하는 듯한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포체티노 감독은 미래의 토트넘 감독을 다시 맡을 의향이 있는지 묻는 말에 안 될 이유 있나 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과 같다며 우리는 오늘을 즐겨야 하고 미래를 너무 생각해선 안 된다. 언젠가 토트넘이 나를 원하면 안 될 이유가 과연 있을까라고 전하며 토트넘을 마음속에 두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렇게 경기 전부터 토트넘과 포체티노 그리고 손흥민의 인연이 조명된 가운데 벌어진 첼시전에서 손흥민은 다시 한번 토트넘의 최전방을 책임졌습니다. 구월부터 토트넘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보직을 변경해 뛰고 있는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여덟 골로 득점왕 경쟁 중이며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기세를 계속 살리기 위해 손흥민을 원톱으로 꾸준히 기용하고 있죠. 이날도 손흥민을 최전방에 두고 브레넌 존슨, 제임스 메디슨, 쿨루셉스키를 이 선에 배치했는데요. 삼 선 수비형 미드필더로는 이브 비수마와 파페사르를 뒀고 포백에는 데스티니 우도기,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더펜, 페드로 포로를 내세웠습니다. 골문은 굴리엘모 비카리오의 몫이었죠. 원정팀 첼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니콜라 잭슨, 라힘 스털링, 코너 갤러거, 콜 팔머, 엔소 페르난데스, 모이세스 카이세도, 레비 코르엘, 티아고 실바, 악셀 디사시, 리스 제임스, 로베르트 산체스로 스타팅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활약에 힘입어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팔 승 이 무를 거두며 선두에 올라있는 반면 첼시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을 새롭게 선임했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따라서 포체티노 감독도 이 경기에 사활을 걸고 임했습니다. 경기 초반 키워드는 미친 듯한 압박이었는데요. 양팀은 마치 오늘이 마지막 경기인 것처럼 전방 압박을 하며 중원에서 치열한 상황을 계속 연출했습니다. 오늘 경기가 수월하게 끝나지는 않겠구나 싶은 분위기가 이어졌죠. 첫 골의 주인공은 쿨루셉스키였습니다. 전반 육 분 하프라인 왼쪽에 있던 메디슨이 반대편으로 크게 전환하는 패스로 공격을 시도했고 이를 받은 쿨루셉스키가 문전까지 침투한 뒤 왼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이 볼이 첼시 수비수 디사시 몸에 맞고 굴절되면서 토트넘이 행운의 선제골을 뽑아냈는데요. 이후에도 토트넘이 기세를 이어나갔습니다. 첼시가 후방에서 패스미스를 한 걸 틈타 포로가 직접 슈팅으로 골문을 노리며 토트넘의 공격에 힘이 붙은 초반이었습니다. 이어 토트넘은 전반 십일 분 수비 진영에서 포로가 터치미스를 하며 순식간에 볼을 뺏겼고 첼시의 역습을 허용하는 장면에서 판더벤의 태클이 효과적으로 시간을 벌어줬고 잭슨이 빠르게 파고들어 문전에서 위협적인 슈팅을 시도했지만 비카리오 골키퍼가 긴 팔을 뻗어 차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어 전반 십삼 분 왼쪽에 있던 존슨을 통해 공격을 시도한 토트넘은 문전으로 낮고 빠른 크로스를 연결했는데요. 최근 다섯 경기 다섯 골을 넣고 있던 손흥민이 첼시 뒷공간을 파고들었고 감각적으로 크로스에 논스톱으로 연결하며 첼시 골망을 열면서 손흥민의 연속골 행진이 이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부심이 옵사이드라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비디오 판독이 이어졌고 손흥민은 깻잎 한 장 차이로 오프사이드였고 손흥민은 아쉬워했죠.
초반 십육 분까지 점유율이 칠 대 삼일 정도로 초반은 토트넘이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슈팅이 이어지며 첼시도 반전의 기회를 잡았는데요. 전반 이십 분 스털링의 측면 돌파에 이은 슈팅이 골로 연결되며 첼시가 만회하는 듯 했지만 슈팅 과정에서 볼이 손에 맞아 핸드볼 판정이 나며 또 한 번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로메로는 쓰러진 상태에서 불필요한 발차기로 상대를 넘어뜨렸는데요. 다행히 카드를 받지 않았지만 뒤이어 발생한 퇴장을 암시하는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전반 이십팔 분 첼시가 또 골을 기록하나 했는데요. 카이세도가 문전 혼전 상황에서 뒤로 흐른 볼을 잡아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카이세도의 첼시 데뷔골이 터지는 순간이었지만 또다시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죠. 브이에이알 결과 카이세도가 슈팅하는 순간 잭슨의 위치가 옵사이드 판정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직접적인 터치는 없었기에 첼시 입장에서는 아쉬운 골이었죠. 곧바로 토트넘의 중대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로메로의 파울이었죠. 혼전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로메로가 엔소 페르난데스의 발을 걷어찬 장면이 문제였습니다. 볼을 먼저 터치하기는 했지만 후속 동작에서 상대의 발목을 보고 들어간 태클은 분명 파울을 줄 수 있는 장면이었죠. 잭슨의 옵사이드를 확인한 뒤 바로 로메로의 파울에 따른 페널티킥 여부를 따지기 시작했고 고심하던 브이에이알 심판진은 주심에게 직접 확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곧장 on-field review가 진행됐고 화면을 확인한 주심은 로메로에게 다이렉트 퇴장을 선언하며 토트넘의 균열이 시작됐죠. 토트넘은 존슨을 빼고 에릭 다이어를 급히 투입하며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키커로 나선 팔머는 차분하게 슈팅하며 토트넘의 비카리오 골키퍼가 방향을 잃고 손을 갖다 대긴 했으나 동점골로 이어졌죠. 토트넘은 동점골을 내준 것보다 더 큰 악재가 연일 뒤따랐는데요. 전반 사십 분경 메디슨이 상대 진영에서 공격을 시도하다가 발목을 접질리며 쓰러졌고 이어 사십사 분에는 판더펜이 먼저 허벅지 뒤를 붙잡고 쓰러졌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적이 있는 판더펜은 이번 부상으로 장기 이탈을 피할 수 없게 되었죠. 메디슨과 판더펜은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의 핵심 중 핵심인데 이것만으로도 이미 토트넘은 큰 손실을 입은 것이었습니다. 이어 토트넘은 판더펜 대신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를 투입했는데요. 선발로 내세웠던 센터백 조합이 모두 그라운드를 빠져나가며 불안한 후방을 다이어와 로얄이 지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프타임을 맞이한 후 수적 열세를 전술로 극복해야만 하는 토트넘의 상황을 두고 영국 언론 비비씨는 토트넘은 진정해야 한다. 라커룸에 지금이라도 캐모마일 차를 가져다 두고 안정을 찾아야 한다. 그만큼 본 적 없는 전반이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열 명이 뛰다 보니 포메이션에 변화를 줬는데요. 첼시는 수적 우세를 가져가기 위해 콜윌 대신 마르크 쿠쿠렐라를 투입하는 교체 카드를 활용했습니다. 토트넘은 주전이 아닌 선수들로 뛰다 보니 후반에도 첼시 공격을 막는 데 애를 먹었고 퇴장자가 또 나오면서 경기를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도기는 첼시의 역습이 진행될 때 스털링과 볼 경합 도중 백태클을 했고 전반에 카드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했는데요. 태클을 한 직후 퇴장을 직감한 듯 머리를 감싸쥔 우도기의 모습은 그만큼 팀에게 좌절감을 입힌 모습이었습니다. 구 대 십일의 상황이 된 토트넘은 수적 열세에 밀리며 더 이상 경기를 이끌 수 없었고 오랜만에 교체 출전한 다이어와 호이비에르의 좋은 수비와 비카리오의 눈물나는 선방이 이어졌지만 첼시의 우세를 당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계속 두들겨 맞는 상황에서 비카리오는 후방 수비수 역할을 동시에 하면서도 얼굴로 슛을 막으며 토트넘 팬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경기 막판 손흥민이 마지막 힘을 짜낸 슛이 골키퍼 선방에 가로막히며 토트넘의 힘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그 후 첼시가 곧장 역습에 나섰고 잭슨이 토트넘 수비 뒷공간을 계속 허물면서 팀의 세네 번째 골을 넣으며 경기가 마무리되었죠. 이날 결과에 따라 토트넘은 개막 후 열 경기 연속 이어오던 무패 행진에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팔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한 토트넘은 선두 자리를 맨체스터 시티에게 내주면서 이 위로 떨어졌습니다. 오늘 경기는 단순히 일 패가 아닌 수많은 부상자와 징계자까지 발생하며 앞으로의 토트넘의 재앙 수준의 사태가 발생한 것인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토트넘의 레드카드가 두 번 나오며 판정 논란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로메로의 태클에 대해 토트넘 팬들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지만 일관성이 없는 올리버 주심의 판정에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실제로 첼시 주장 리스 제임스가 팔꿈치로 우도기를 한 대 친 장면에서 카드가 안 나온 것은 물론 최소한의 경고조차 없었고 첼시 공격수 무드릭이 토트넘의 골키퍼 비카리오를 밟고 간 장면 역시 경기 후 양팀 감독의 인터뷰에서도 판정에 대한 의견이 나왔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심판 판정은 곧 심판 판정이다. 난 지난 이십육 년 동안 감독을 해오면서 나쁜 판정을 많이 겪었고 나에게 불리한 결정도 많이 겪었다. 그럼에도 판정은 판정이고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오늘 경기에 대해 오늘 패배는 처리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많은 부분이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기에 일반적 견지에서 게임을 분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결과에 실망했지만 선수들이 정말 자랑스럽다. 선수들은 모든 것을 바쳤고 그것이 긍정적이다. 우리는 그 부분을 가져갈 것이다. 라며 희망을 전했고 아홉 명임에도 불구하고 라인을 올려 경기한 부분에 대해 이것이 우리 팀이라며 다섯 명으로 뛴다고 하더라도 라인을 올릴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첼시의 포체티노 감독 또한 소감을 전했는데요. 포체티노 감독은 처음 예정된 플레이 타임 구십 분보다 추가 시간을 합쳐 이십이 분 더 많이 플레이한 것 같다. 정말 놀라운 경기였고 우리는 자신감이 넘치는 팀을 상대했다. 라며 운을 뗐습니다. 이어 솔직히 우리는 오프닝 단계에서 정말 고전했고 시작도 좋지 않았다. 내 생각엔 우리가 경기를 통제하에 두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다.
우리가 점유 상황에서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토트넘은 에너지 넘치게 경기를 시작했다. 토트넘 수비 라인이 너무 높아서 우리는 뒤에서 빌드업을 시작했고 오히려 경기를 완전히 끝낼 적절한 순간을 찾지 못했다. 하지만 결국에 역전을 만들며 승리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승점 삼 점이다. 라고 솔직히 이야기했죠. 이날 경기 후 양팀 선수단은 인사를 나눴습니다. 중계 화면에는 포체티노 감독과 손흥민이 진한 포옹을 하며 서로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잡혔는데요. 아무래도 토트넘 선수단 내에서 에릭 다이어와 함께 가장 오래된 선수이며 손흥민 입장에서도 포체티노의 존재는 은사로서 특별하기에 포옹이 더 뜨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포체티노 감독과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포착되며 많은 이들의 추측을 자아냈는데요. 무어라 말하는 포체티노 감독과 그걸 다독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라운드 위에서는 뜨거웠고 경기 후에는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에 스포츠맨십이 빛나는 경기였다고 많은 이들이 입을 모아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토트넘과 첼시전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우승을 노리며 기세를 탔던 토트넘이 사상 최악의 상황에 빠진 가운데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주장 손흥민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